기출유형 26번째 컨셉의 시각화를 살펴보겠습니다. 웹페이지 제작 및 관리 순서를 살펴보면 주제를 결정하고 구성도를 작성하면 그 다음 단계는 자료 수집과 정리입니다. 그 내용을 바탕으로 홈페이지를 제작하고 웹서버에 업로드합니다. 완료된 웹사이트는 검색 엔진 등록과 홍보를 하게 되고요. 내용 업데이트 및 유지보수 관리가 진행됩니다. 웹페이지 제작 시 고려해야 할 사항입니다. 아무리 좋은 내용을 담고 있는 웹페이지라 해도 디자인이 산만하면 사용자가 보기 불편할 수 있겠죠. 또 배경색과 문자색을 고려해서 가독성을 높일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웹디자인의 일관성을 유지하면서 동시에 사용성을 높여야 하고요. 텍스트를 읽을 때는 그래픽이 방해가 되지 않아야 합니다. 또한 한 페이지에 너무 많은 것을 보여주기 위한 욕심은 버려야 하고요. 자신의 홈페이지 주소를 간단하고 기억하기 쉽게 구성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웹페이지에 찾아오거나 나가기 쉬워야 하고요. 스크롤 화면은 되도록 사용하지 않도록 하며 로딩 시간도 줄이고 간단 명료하게 디자인이 되어야 합니다. 템플릿은 형판, 보기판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인데요. 템플릿 디자인이란 홈페이지 레이아웃의 형을 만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개략적인 디자인을 만들고 그 후에 세부적인 디자인 요소를 별도로 만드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웹사이트를 미리 만들어 놓고 그 틀에 맞춰서 내용만 바꿀 수 있는 것을 템플릿이라고 합니다. 배경 이미지와 메뉴는 배경 이미지가 클 경우 용량 증가로 로딩이 늦어질 수 있습니다. 메뉴는 메타포를 이용해서 디자인해야 하고요. 메타포는 아이콘과 같은 간결한 그래픽을 말합니다. 배경의 색깔을 분할시켜 사용하면 프레임이 사용된 것처럼 보입니다. 색상 선택 단계의 작업을 살펴볼 텐데요. 색 혼합이나 색상, 명도, 채도 등을 원하는 대로 조절할 수 있으며 색상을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상식적인 수준을 따르는 것이 좋고요. 너무 눈이 피로하게 하거나 강렬한 색깔만을 사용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죠. 보색 사용은 자제하고요. 배경색과 배경 무늬는 심플한 것이 좋습니다. 웹사이트를 구축할 때 고려할 사항입니다. 명확하고 일관된 내비게이션을 유지하는 게 중요하고요. 가급적 플러그인이 필요 없는 페이지를 만든다는 것은 사용자들이 어떤 내용을 보려고 할 때 추가로 프로그램을 설치하게 되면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가급적이면 없앤다는 얘기고요. 안정된 기술 사용이 필요합니다. 디자인 과정을 살펴보면 욕구 과정은 새로운 것을 추구함, 새로운 웹사이트가 필요하다는 욕구 과정이고요.
조형 과정은 그 욕구에 따라 시각화하는 과정입니다. 재료 과정은 과학적 지식으로 재료와 특성을 파악하고 기술 과정은 실제로 구체화하는 과정을 말합니다. 빅터 파파넷의 복합기능 6가지가 있습니다. 기존의 디자인에 대해서 형태와 기능을 따로 구분하는 전통적인 방식을 벗어나서 형태와 기능, 미적인 것과 기능적인 것에 대해서 포괄적으로 정의한 개념을 말합니다. 크게 6가지는 방법, 용도, 필요성, 목적 지향성, 연상, 미학이 있습니다. 이제 초반에 디자인 요소, 디자인 기초 이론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웹디자인과 디자인 요소를 결합할 때 사용자들이 어떻게 느끼는지를 정리한 표입니다. 재질감은 시각적인 깊이를 추가할 수 있고요. 사용자의 주의를 끌 수 있고 상호작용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조화는 웹디자인이 전체적으로 일관성을 이루어서 시각적 안정감을 주는 것을 제공하고요. 반복적 요소로 자주 사용될 수 있습니다. 균형은 디자인의 시각적 안정감을 제공하고요. 색상, 폰트, 레이아웃 구조로 균형을 맞출 수 있습니다. 비대칭 균형은 웹사이트의 성격에 따라서 더 동적이고 흥미로운 레이아웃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율동은 그리드 시스템의 일관된 사용으로 시각적 율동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강조는 똑같은 내용 중에서 중요한 요소에 대한 컬러 대비를 증가시켜서 강조할 수도 있고요. 특정 요소나 정보에 시각적 중요성을 부여해서 사용자의 주의를 집중시킬 수 있습니다. 시각 계층화는 대비, 크기, 색상, 근접성, 반복을 다르게 해서 정보의 중요도를 구분하는 것을 말하고요. 계층은 또 다른 말로는 위계라고도 합니다. 일관성은 사용자 경험을 개선하고 사용자가 사이트를 쉽게 탐색할 수 있도록 합니다. 모양 상관성은 다양한 디스플레이 장치에서 일관된 사용자 경험을 제공하기 위함입니다. 운동은 사용자의 상호작용을 증진시킵니다. 시공간 연속성은 상호작용 요소, 버튼이나 링크 등의 위치를 일관되게 유지하는 것을 말하고요. 색상은 사용자의 감정과 행동에 영향을 줍니다. 색명은 디자인의 접근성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사용되고요. 색의 조화 중에서 아날로그 색상의 조합은 색상환을 기준으로 서로 인접해 있는 색상들을 조합해서 시각적으로 쾌적하고 조화롭게 디자인하는 것을 말합니다. 색상 대비는 배경과 텍스트 사이의 높은 대비를 사용해서 정보의 가독성을 향상시키고 명도 대비를 활용해서 요소 간의 구분을 명확히 해줍니다. 사용자의 주의를 특정 요소에 집중시키기도 합니다.
또한 중요하지 않은 요소는 낮은 대비로 처리해서 중요한 요소를 부각시킬 수도 있습니다. 색상 팔레트는 디자인 아이덴티티를 강화하고 사용자에게 감정적인 반응을 유도하기 위해서 색을 지정해 놓고 사용하는 것을 말하고요. Target audience, 사용자들이 선호하는 색으로 사용될 수도 있습니다. 브랜드의 인식을 높이고 일관된 이미지를 구축합니다. 색 온도는 색상이 주는 심리적 영향을 조절하기 위함이고요. 색상 휠은 최적의 색상 대비를 찾기 위해 사용됩니다. 분할 보색은 색상환을 중심으로 기준색의 보색 양옆의 색상을 사용하는 기법입니다. 그럼 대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가로 안에 공통으로 들어갈 알맞은 용어는 뭐뭇은 형판, 보기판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로 홈페이지 레이아웃의 형을 만드는 것을 말한다. 개략적인 디자인을 만들고 그 후에 세부적인 디자인 요소를 별도로 만드는 방법이다. 정답은 2번 템플릿이죠. 웹디자인에서 템플릿은 웹페이지의 기본 구조와 디자인을 정의하는 미리 설계된 파일 또는 프레임워크를 말합니다. 다음 중 웹페이지 제작 및 관리 순서를 옳게 나열한 것은? 주제를 결정하는 게 가장 첫 번째입니다. 그럼 F가 먼저 나오는 것을 보면 2번이네요. 그죠? 주제를 결정하고 자료 수집 및 정리를 하고 홈페이지를 제작하고 웹서버에 업로드하고 검색 엔진에 등록해서 홍보하고 마지막으로 유지보수 관리를 진행하게 됩니다. 웹페이지를 작성할 때 배경 이미지와 메뉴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입니다. 스타일 시트를 이용해서 배경 이미지의 반복 횟수를 늘린다. 옳지 않은 것이니까 정답은 1번입니다. 배경 이미지가 너무 반복되면 그 중심 내용이 보이지 않아서 사용자들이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배경 이미지가 클 경우 용량 증가로 로딩이 늦어질 수 있고요. 메뉴는 메타포를 이용해서 디자인한다. 맞습니다. 배경의 색상을 분할시켜 사용하면 프레임이 사용된 것처럼 보인다. 맞습니다. 웹그래픽 제작 단계 중에서 색상 선택 단계의 작업에 해당하는 것은 컴퓨터가 제공하는 여러 가지 기능을 효율적으로 사용한다. 여긴 색이 없죠. 그려진 이미지를 계속적으로 수정 과정을 통해서 의도한 이미지를 형성한다. 여기도 색이 포함되지 않습니다. 색상을 물어봤으니까 표현하고자 하는 색상들을 색 혼합이나 색상, 명도, 채도들을 원하는 대로 조절하고 색상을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다. 정답이죠. 이미지가 선택되면 도구의 기능을 사용해서 축소나 확대 반복, 회전 등을 화면상에 제공해서 이미지를 표현하기 위해 그래픽 메뉴를 선택한다. 여기도 색상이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웹 그래픽 색상의 선택은 상식적인 수준을 따르는 것이 좋고요. 보색 사용은 눈에 피로감을 주기 때문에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배경색과 배경무늬는 심플한 것이 좋습니다. 웹페이지 제작 시 고려해야 할 사항으로 거리가 먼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내용을 담고 있는 웹페이지라도 디자인이 산만하면 사용자가 불편할 수 있기 때문에 심플한 디자인을 선호해야 되겠죠. 텍스트 위주로만 웹페이지를 제작해서 접속이 원활하도록 한다. 접속이 원활할 수는 있지만 텍스트 위주로만 웹페이지를 제작하면 사용자가 찾고자 하는 정보를 쉽게 찾을 수 없고 디자인 요소가 없어서 흥미를 느끼지 못해서 접속률이 저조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거리가 먼 것은 2번이고요. 배경색과 문자 색상을 고려해서 가독성을 높일 수 있도록 해야 한다. 맞고요. 디자인의 일관성을 유지하면서 동시에 사용성을 높여야 한다. 맞습니다. 웹사이트 구축 시 고려 사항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명확하고 일관된 내비게이션을 유지한다. 맞고요. 가급적이면 플러그인이 필요 없는 페이지를 만들어서 사용자들이 불편함을 없애야겠죠. 메뉴별로 사용한 모든 이미지는 유지 보수를 위해 같은 폴더로 관리한다. 아닙니다. 폴더의 활용 방법이 정해진 것은 아니지만 같은 이미지에 이미지를 모두 넣을 경우에는 찾기가 불편합니다. 메뉴별로 별도의 폴더를 만들어서 나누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거리가 먼 것은 3번이고요. 안정된 기술을 사용한다. 맞습니다. 그럼 이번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